네, 안녕하세요. 김냥입니다. 오늘 해볼 건 앵그리버드 2편 문성우랑 함께합니다. 3화도 문성우랑 함께 할 거예요. 어쨌든 지금 오늘은 콘텐츠 현상 콘텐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성우님,
네.
비추님, 요즘 스킨이 왜 그러세요? 자기 스킨 끼세요.
아, 네.
다음에 끼세요. 일단 시작하죠. 네, 다시 올라가세요.
아,
올라가서 서바이벌로 바꾸세요.
저,
자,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 랜덤을 뽑을게요. 화염구는 테레스, TNT 누군지 아시겠죠? 밭, 그 다음 레드는
Redstone.
레드돈, 그 다음 redstone, 그 다음에
레드는 redstone이랑 이름이 딱 맞네.
그니까 그 다음에 횃불은 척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누구였지? 그거 로켓 발사하는 사람인데 어쨌든 뽑아보죠.
화영구는 테라스입니다.
테런스. 테런스 나왔다.
아, 진짜.
<laughs> 테런스 한 방에 끝내겠는데.
<laughs> 야, 니 발사대!
응, 그게 왜?
불 타겠다.
어, 맞다. 괜찮아. 여기 있어. 어쨌든 테런스는 뭐야? 테런스는 그냥
라이터.
난 라이터 말고
아, 집에 TNT 설치되어 있단 말이야.
항상 그렇지 뭐. 이건 다 그래. TNT 좀 없애지?
누가 TNT 하면
조금만 해. 그냥 아이, 별로 할 게 없으니까. 아니나? 절도끼 이렇게 딱. 아, 맞다. 그냥 소환하면 되겠구나.
바보.
응. 바보라니.
내가 바보라니.
좋아. 이러면 된다. 일단 조준이 중요해. 안돼, 진짜. 망할 요건 망한 걸로. 오, 어쨌든 이거 1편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거 엄청나게 멀리 나가요. 그치. 오케이, 성공.
응, 아니야? 응.
네, 어쨌든 아, 별 3개일 거예요. 일단 한 개.
안 돼!
네. 어. 어.
내지.
<laughs> 너희 다 서있어. 오케이. 아직 돼지가 살아있다. 자, 또 뽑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왜 이래, 요새.
오케이, 다 터져버려. 서바이벌 바꿔.
바꿨어. 아, 나 creeper. 잠깐만, 저 갑옷 좀 입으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요.
가죽 갑옷은 가지죠.
응.
안 돼, 소환이 안 됐어.
나이스.
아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어.
나이도 쉬움.
응. 아이도 없이. 그냥 떨어지면 아예 그거다. 오케이. 아, 치움하면 creeper 못 소환하잖아. 그럼
어려움.
어려움, 오케이.
나 바꾸지 마요.
응. 바꾸세요. 낫으로. 밑에 불 타고 있는 건 아니? 너 인챈트야?
응.
그래서 떨어지면 죽습니다.
아이, 뭐. 응, 아니야.
오케이. 예이.
응, 안 죽어.
밑에 떨어졌어. 너도 목숨이 3개야. 너 지금 한 개 남았어. 나는 네 번 뽑을 수 있거든?
응.
와우!
또 테라스야.
<laughs> 테렌스.
근데, 라이터?
아니. 아이고. 여러분, 여기서. 오케이, 파자. 갑니다.
나 안 죽어.
네. 어쨌든. 테렌스는 성공으로 보면 됩니다. 오케이. 테렌스는 일단 성공이야. 피해를 줬거든. 아, 괜찮아. 나 여기 있어. 레버 버튼. 아.
응. 전 이번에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어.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아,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넵. 네. 고장났어. 한 번도 안 해본 밥으로 해줘. 밥.
아,
응. 야, 거기 말고 여기로 이동해. 진짜네? 저 밑에라도 있어.
야, 거기 안 탄 데 있네. 저기 안 탄 데. 저기 착지하기 힘들지.
응, 알아.
너 이제 한 목숨인 거 알고 있어?
바이.
우이. 안 돼, 마지막 한 목숨.
안 돼. 응, 안 돼.
한 번 더 붙자.
응, 안 돼.
이번에는 내려가자.
쳐?
척, 애는 날 수 있어. 애는 어디서 멈출 수 있어.
야!
그게 단점이야.
야!
왜?
야, 그건 사기잖아!
사기 아니야. 우이, 똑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캐자.
너 크리에이티브야?
서바이벌.
난 알아?
응. 어쨌든 컨텐츠 영상은 끝. 네. 이렇게 해보니까 뭔가 재미없다. 이제 오늘 엄청 재밌는 스토리 모드로 이어갈 겁니다. 뿅.